안녕. 고생 많았어, 얘들아. 그때가 중요해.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뭘 했었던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뭐 할 수 있다면 고3 수능 끝나고 뭘 할 것인지 하나만 우리 이야기했지 않았던 것 중에서 이야기를 해보자. 나 오늘 말 왜 그러지? 아, 미안, 나 이거.
나 엄청 크게 써야지.
아, 나 이거 내 이미지 괜찮나? 아.
저는 이거는 지금이라도 하고 싶은 겁니다.
뭔가 알 것 같아, 근데.
뭔데, 뭔데?
<laughs> 왜 이렇게 행복해? 딱 나 10초만 더 기다려줘.
오빠는 다 해가지고 없는 거 아니에요?
6, 7, 8, 9, 10.
이제 할 만한 건 다 해버렸다.
오케이, 됐습니다.
뭐 안 썼잖아.
맞아, 안 썼잖아!
나 말할 때 생각하려고. 보겠습니다.
저부터 공개할까요?
네.
아, 맞춰보자.
아, 내가
연애하기.
아니에요.
생각해도 연애하기였어.
아, 아니야!
아니야?
연애는 나중에라도 할 수 있어.
과연 그럴까?
음.
오케이, 오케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미안해.
방학 때 뭔가 좀 시간 많을 때 해보고 싶었던 거는 짠!
어.
아,
아, 노래
아.
노래
노래
배우기.
배우기.
배우기. 대학교 가니까 뭔가 사람들이 다 노래방 가면은 한 명씩 부르더라고, 노래를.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원래 고등학생 때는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막 신나게 막 아이돌 노래 부르면서 춤추고 노래 부르고 이랬는데 뭔가 이렇게 바뀌니까 나는 노래를 잘 못하는데 되게 부담스러운 거야.
아,
음.
그 자리가.
음.
맞아. 노래를 한 명씩 꼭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긴단
어, 맞아.
그런 자리가 있어?
말이야. 그러니까 약간 다 같이 어색한 상황에서 노래방을.
맞아. 나 처음 본 사람들하고 노래방 간 적이 있거든. 아니, 근데 난 뮤지컬 노래만 부르는데, 어.
나도.
오.
근데 노래방에는 뮤지컬 노래가 없어.
어.
아,
몇 개 있어.
몇 개 있는데 그게 너무 거기 가서 지금 이 순간을 부를 수도 없고.
다 어려운 노래밖에. 네, 저는 아무도 못 맞출 것 같은데 그냥 그러면 그냥 공개할까요?
나 궁금해, 궁금해.
코 뚫는 거 아니야?
네!
코 뚫는 거?
제 이미지 보호는 만화 관련된 거?
제발 힌트 주세요. 만화 그리기? 만화 작가님 만나기?
일본 가서 아키하바라를 가는 거야.
너네의 상상을 뛰어넘어.
아오, 코스프레
아, 코스프레.
왜냐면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관심이 있어서 막 엄청 찾아봤었는데 이게 도전할 엄두도 안 나고 이게 의상도 비싸고 이래서 못하고 한 1, 2년 지나니까 이제 나이가
보기. 진짜로? 아, 비싸구나.
에이, 누나 아직 젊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코스프레 판이라고 해야 되나? 그 사람들이 다 새로 한 사람들을 잘 안 끼워주는데 내가
아,
아,
이 나이 먹고 경험이 한 번도 없어서 뭔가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는 서코나 이런 데 가서
우와.
맞아.
막 이렇게 다 같이 팀 짜서 하는
음.
각자의 개성도.
게 좋은데, 왜냐면 한 만화에서 이렇게 뭐
우와.
우와,
러브라이브라고 치면 9명 멤버를 다 모아서 하거나 그러거든.
우와.
우와.
그래서
진짜 많이
어, 어,
좀
알아봤나 보다. 처음 들어봐.
그니까.
해보고 나이 때문에 못하고 이제 약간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 좀 이렇게 마음속에 남아있어.
만약에 한다면 뭐 해보고 싶어요?
나 한담에 예전부터 생각했던 게 흑집사에 시엘이 여장하고 이렇게 꽃 달린 모자 쓰고 드레스. 제가 나중에 증거 사진 보내드릴게요.
네, 자료화면 나갑니다. 네, 자료화면 나가요.
네.
네.
야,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가자.
네, <clears throat> 저는 뭘 적었냐 하면 바로 연애하기를 적었어요.
연애.
연애하기.
뭐야?
뭐야.
<laughs> 왜냐하면 일단 수능 끝나고 진짜 시간이 많잖아요. 그리고 특히 약간 재수학원 끝나고, 이건 제 친구의 경험담이긴 한데 재수를 끝나고 재수학원에서 그렇게 커플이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수능 끝나기 전에는 서로 약간 공부를 해야 하니까.
공감.
왜 이렇게 공감해? <laughs>
나연이 설마.
나 왜 이렇게 공감해? 마음을 참고 있자 이러고 있다가 딱 커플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던데, 저도 이때 이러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연애하는 데 투자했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저는 여고였어요.
공학이었어요?
근데
아.
아.
돌아간다면 연애를 꼭 해보도록.
근데 하고 싶다고 되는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럼 현실. 나 그 얘기 안 하려 했는데 나연아. 아, 다음 저는 짜잔, 술을 진탕 먹어보고 싶어요.
안 먹어본 사람처럼 말하지 말아줄래? 안 먹어봤니?
사실 이건 해본 건데 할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거 언제?
그니까 이미지 관리 좀 그만해.
아니야, 아니야.
그만해, 이미지 관리.
와, 진짜 이미지
아니,
이미지 관리 좀
관리.
아니, 이걸 내가 고3 끝나고 뭘 할까를 생각 안 하고 본일 끝나고 뭘 할까를 계속 고민해봤거든요.
그만해. 왜?
뭔가 좀 그게 좀 더 마음에 와닿더라고.
약간 느낌 비슷하니까.
아.
근데 이제 본과 1학년 들어오고 나서 보니까 술을 마셔도 그 다음날 수업을 생각을 해야 되고 컨디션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술을 막 진탕 못 마셔보겠는 거야. 그래서
그럼 나중에 우리 술 먹을 때 진탕 먹여줄게.
까요? <laughs> 근데 그것보다 일단 술을 꼭 많이 먹어봐야 되는 걸 제가 정말 추천을 하는 게 내 그 술의 limit가 얼마만큼인지 주량을 미리 대학 가기 전에 체크를 해놔야 될 것 같아.
주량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체크를 해야 해.
중요해.
그냥
꼭 부모님과 같이
좋은 말이다.
어.
처음으로 드셔서 주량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그래?
난 엄마 아빠랑 갈비집 가서 진짜로 가계병식 두고 먹었어.
아, 그랬어? 우와.
참패.
와.
갈비집에서 가게병. 아, 오, 부럽다.
엄마 아빠가 주량이 세시더라고.
네, 지금까지 저희 의대생들이 수능 끝나고 한 것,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 해보고 싶었던 것, 해보고 싶었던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수능 끝난 고3 친구분들 재미있으셨다면 저희 의대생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돌아가고 싶다.
안녕.
돌아가고 싶다.
고생 많았어, 얘들아.
돌아가고 싶다. 돌아가고 싶다.
그때가 중요해.